안녕하십니까. 산림하는 남자 김정호입니다. 자, 지난 시간 이제 사 차 시에 이어서 인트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제 이번 시간이 오 차입니다. 수목생리학 중에서 이제 수목의 구성이 어떻게 되냐. 세포, 어, 생물의 기본 단위죠, 그죠? 세포. 어, 이 세포에는 이제 표피세포, 유세포, 물관세포, 체관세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시험에는 물관세포가 자주 나옵니다. 이제 조직 단위까지 가면 이제 후각세포, 후막세포, 어느 게 살아있는 건지 이제 구분하라고 <laughs> 나옵니다. 문제 지문에. 공무원 시험에 이제 여기까지 나오고요. 기사 시험에서는 여기까지 나오면 뭐 살포시 틀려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조직계, 기관, 개체, 나무라는 개체 이렇게 하나로 이루어지지요. 식물세포의 특징은 지금 뭐 후각세포, 후막세포 여기서 어느 게 살아있냐 이런 거 이제 구분하시려고 하면 머리 아프죠. 이제 제가 일단 뭐 던졌지만 그럼 뒤에 이제 책을 반복해서 읽다 보면 이렇게 이해를 하게 돼요. 자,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의 공통점과 차이점. 동물세포에는 중심체가 있다. 식물세포에만 있는 것은 엽록체와 세포벽이 별도로 있다. 이 세포벽은 이제 섬유소와 리그닌이라는 지질의 이제 접착제 역할을 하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구성이 돼 있죠. 섬유소 이제 대표적으로 아 이제 우리 셀룰로스를 들 수 있죠. 포도당 두 개가 물 하나가 빠져가지고 <laughs> 만들어진. 그리고 이제 포도당 두 개가 포도당에서 이제 물 하나가 빠진 게 이제 그 셀룰로스죠. 그 기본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 셀룰로스는 우리 포도당이 이렇게 되죠. 화학식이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가 되는데 여기서 물이 빠지면 어떻게 되죠? 에이치 투 오가 빠지기 때문에 씨 식스 에이치 텐 오 파이브 여기 셀룰로스예요. 포도당, 셀룰로스, 물 빠져서. <laughs> 자, 탈수 반응인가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하나 외우시면 다음이 보여요. 근데 하나를 안 외우면 다음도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 하나를 외워서 이렇게 출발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엽록체가 뭐냐? 자, 광합성이 이루어지는 장소인데 엽록소가 이제 엽록체를 구성하겠죠. 틸라코이드라는 걸로 이제 구성이 돼 있고, 자, 엽록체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그라나와 스트로마. 그 그라나에서는 명반응, 안바, 스트로마에서는 암반응.
아, 명그라, 암스트로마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요. 암스트로마 둘 중에 하나만 외우셔도 돼요. 암스트롱이 달에 밝은 쪽에 내렸나요? 어두운 쪽에 내렸나요? 자, <laughs> 하나 더, 더 던질까요? 어, 달에 착륙하신 그 우주인이 최초로 어, 달에 착륙한 우주인이 자, 루이 암스트롱인가요? 닐 암스트롱인가요? 헷갈리시죠? <laughs> 자, 헷갈려요. 이거 안 헷갈리면 참 대단한 분들인데. 이런 거 그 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이미 배운 거 다시 한번 반복하시는 거예요. 자, 리그닌, 이게 그 나무가 왜 키가 큰가? 나무가 왜 오래 사나? 왜 나무는 초식 동물들이 잘 먹지 않나? 요거 리그닌이 원인이에요. 리그닌. 그래서 이, 이 리그닌이 이제 결합제로 작용하는 지방질인데 일 차벽 셀룰로스와 이 차벽 수베린이라는 성분과 중간벽에 펙틴이 있어요. 셀룰로스, 펙틴, 수베린이 중간에 이제 이 차벽에 리그닌으로 이렇게 딱 잘 붙어 있는 거죠. 그 안에 세포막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부터 바깥쪽이냐 이런 문제가 이제 공무원 시험에 가끔 나오죠. 이제 좀 어려운 문제에 속하는 겁니다. 나무의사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제 이런 부분을 묻게 되죠. 음, 이런 문제들을 푸셔야 돼요. 자, 후각세포는 세, 식물세포에서 두껍게 각진 모서리 부분. 그래서 후각 조직은 살아있으면서 물리적으로 지지 기능을 한다는 거. 후벽세포는 죽은 거다. 요거를 이제 구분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이제 콜렌키마 셀, 후각세포, 후막세, 후벽세포는 이제 그 이 차 벽이고요. 이제 이런 걸 구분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후막세포가 여기 죽은 조직으로 있는 거고, 여기 후막세포, 후벽세포는 같은 거고요. 일부. 자, 후각세포는 여기 요 모서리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후막세포, 후각세포. 이게 별거 없는 그림이죠. 그죠? 근데 제가 이런 그림은 사실 뭐 모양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암기를 위한 그림이에요. 암기. 순전히. <laughs> 네, 그러니까 아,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암기를 위한 그림도 이제 한번 그려보시고, 이렇게 하면 후막세포, 후각세포, 구부러진 데가 각진 모서리 부분에 있으니까 후각세포, 각진 모서리, 후막세포는 어, 뭐 막, 어디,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있어요? 세포막과 이 차 벽 사이에 있는 거다. 그래서 후막세포, 죽은 조직이다. 자, 헛물관, 양쪽 끝이 가늘고, 어, 가늘고 길면 양 끝으로 뾰족, 뾰족해지는 모양이다. 아, 헛물관 세포 모양을 보여드렸으면 좋은데, 자, 물관 세포는 헛물관에 비해 폭이 넓고 길이가 짧다.
체관 요소는, 체관부는 체세포와 체관세포로 이루어지는데, 자, 이렇게 공무원 시험 보실 분들만, 우리 산림기사 공부하실 분들은 여기까지 안 하셔도 돼요. 자, 수분 포텐셜은 수목에 포함된 수분이 가지는 위치 에너지, 그래서 수분의 이동 속도는 조직 내 저항분의 두 부위 간의 수분 포텐셜의 차이다. 그래서 영 점 삼, 영 점 오, 영 점 칠, 영 점 구, 일 점 일 홀수가 보이시나요? 토양 용액 중에서 뿌리 끝, 뿌리 중간, 지제부, 줄기 영 점 구, 가지, 줄기에서 가지 갈라져서 올라가는 데가 일 점 일, 잎은 일 점 삼, 대기는 삼십. 삼십 점 일까지 기억하실 필요 없어요. 뭐 그렇게 디테일하게 뭐 정확한 결과가 아니니까 이 범위더라 대체로. 그래서 요렇게 읽으면 자이입니다. 자이, 에스피엠. 그래서 자이셀은 에스피엠의 합인데 S 용질, P 압력, M 매트릭스 또는 기질 포텐셜이라고도 해요. 어, 뭐 번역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죠. 그래서 수분, 증산작용에 의한 수분의 집단 유동을 따라 뿌리가 수동적으로 수분을 흡수하는 걸 수-, 수동흡수라고 하고, 뿌리는 수동흡수와 능동흡수를 같이 해요. 능동흡수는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그리고 증산작용은 기공의 개폐로 이루어지는데 시험에 자주 나오는 부분은 요 부분이죠. 온도, 이산화탄소, 수분 포텐셜과 기공의 관계인데 다른 거는 다 이해가 되겠지만 수분 포텐셜이라는 게 마이너스의 힘이므로 수분 포텐셜이 낮아지면 수분 포텐 스트레스가 커지며 기공이 닫힌다. 요 문장 하나 정도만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나무와 같이 기공이 작고 입구가 수지로 막혀 있으면 수분 스트레스를 적게 받는다. 건조 기작에 속하는 거죠. 건조를, 건조, 건조에 저항하는 기작. 토양 용액은 뿌리의 표면으로 확산에 의해서 이동한다. 물은 어떻게 이동한다고요? 자, 그 <laughs> 능동흡수와 수동흡수에 대해서 이동한다고요. 세포질 이동은 세포벽 이동과 세포질 이동이 약간 차이가 있고요. 여기에 자유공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아, 나무의사 보실 분들은 여기까지 하셔야 되고요. 공무원 시험 공부하실 분들도 여기까지 보세요. 기사시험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해 가시는 분은 끝까지 보시고 이해가 안 되면 냅다 팽개치셔도 돼요. 자, 우리 목표는 몇 점? 칠십 점. 무기양분의 기능, 이런 기능 이해해 두시면 어, 결핍 증상이 어떤 게 일어나는지 이해가 되시고요. 자, 질소 결핍 현상, 요거 밑줄 짝.
인산결핍 현상, 암녹색, 뿌리 발달이 나빠지고 신초 불량, 빨리 동화를 형성하게 하는데 그 동화가 작아진다. 칼륨 이동 속도가 빨라서 구엽에. 자, 이동 속도가 느린 거 칼슘, 빠른 거 칼륨. 또 빠른 거 뭐 있어요? 칼륨과 마그네슘. 또 느린 거 뭐 있어요? 칼슘과 붕소. <laughs> 자, 또 느린 거 뭐 있어요? 철분. 자, 마그네슘은 빠르고 철분은 느려요. 마그네슘은 뭐예요? 마그, 과, 엽록소의 핵심 원자, 철분은 동물세포의 헤모글로빈의 핵심 원자. 자, 이동이 잘 되는 원소, 이동이 잘 안 되는 원소. 자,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칼슘, 철, 붕소 기억하시고, 마그네슘, 칼륨, 몰리브덴까지 기억하시면 돼요. 결핍 증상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미량 요소의 결핍 증상 좀 표로 좀 쉽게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어, 결핍 증상에 대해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 철, 붕소. 그래서 우리가 어, 영양제 이러면 얘네들이 들어있어요. 영양제. <laughs> 우리 어른, 사람도 영양제 뭐 먹어요? 임산, 임산부들, 예, 그 이제 철분 성분 들은 거 많이 먹죠. 네. 시금치 드셔도 돼요. 붕소. 여기까지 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이제 다른 거 이제 칼슘, 칼륨, 아, 그 대량 요소들은 이미 다뤘고, 미량 요소, 미량 요소. 근데 피에이치가 높다, 피에이치가 높다, 산성이다, 알칼리성이다. 피에이치가 높다. 자, 그 피에이치가, 피에이치가 범위가 어떻게 돼요? 일에서 십사, 칠이 중성, 이쪽이 알칼리성, 이쪽이 산성. 피에이치가 높다, 알칼리성. 그러니까 피에이치가 높으면 결핍 발생한다. 망간은 알칼리성에서 흡수가 안 된다. 똑같은 얘기죠. 근데 이거를 다 문장으로 다 만들어야 되나요? 자, 석회를 시용하면 피에이치가 높아진다. 석회는 칼슘이 주성분이죠. 씨에이씨오쓰리가 석회예요. 소석회 씨오, 씨에이오. 자, 그런 식으로 그 석회를 시용하면 피에이치가 높아진다. 알칼리성이 된다. 그럼 알칼리성이 되면 구리의 용해도가 감소하고, 그럼 구리는 결핍이 일어난다. 그러면 망간과 구리는 피에이치가 높으면 알칼리성의 피에이치가 높은 알칼리성에서 결핍 증상이 일어난다. 망간, 철, 구리는. <laughs> 이것까지 외워야 되나요? 다 그냥 요거 이해만 하세요. 피에이치가 높다, 낮다가 이런 의미다. 피에이치가 높다, 낮다 이런 의미라는 거.
자, 이렇게 산도가 높다 낮다 이 얘기하고 똑같아요. 근데 피에이치가 높다 낮다 이러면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산도 이러면 피에이치 산도 일에서 십사잖아요. 헷갈릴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구분해 주시고 여기까지 외우는 거는 글쎄요. 뭐든지 다 외우면 좋지만 우리 목표가 칠십 점에서 칠십오 퍼센트인 이상 그렇게 완벽하게 외우려고 하실 필요는 없겠죠. 자, 광합성 시험에 조-, 자주 나옵니다. 여섯 개의 이산화탄소, 여섯 개의 물과 육백팔십육 킬로칼로리가 합쳐지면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와 여섯 개의 산소를 만들어냅니다. 여기 여섯 개의 산소는 어디서 온 걸까요? 씨오투에서 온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부터 시험에 자주 나왔었죠? 이거 틀리셨다고요? 그럼 이제 맞으시면 돼요. 아, 요거 이산화탄소에서 온 게 아니고 산소는 물이 분해돼서 온 것이다. 그래서 명반응은 엔에이디피라는 효소가 H 플러스 H, 어, 수소하고 결합을 해, 수소 이온과 결합하는 과정이 광합성 과정이 만들어집니다. 얘가 나중에, 어, 광합성에 포도당 만드는 데 쓰이죠. 그리고 에이티피도 합성합니다. 포도당을 분해해서 만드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에이티피를 만들기도 하지만 광합성 과정, 명반응 어디서 일어난다고요? 명그라, 그라나에서. 암반응은 어디서 일어난다고요? 암스트로마, 스트로마에서 일어난다고요. 그래서 요 엔에이디피에이치 투 플러스와 에이티피를 이용해서 포도당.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해요. 엔에이디피에이치 플러스 투 안 붙어요. 이제 진짜 과정에서는. 근데 산림 쪽 교과서에서는 다 엔에이디피에이치 투, 그러니까 엔에이디피에이치가 두 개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뭐 이게 이거 차이를 뭐 이거 가지고 맞다 아니다, 이게 작용한다 안 한다, 산림기사 시험에는 안 나와요. 그죠? 생물학 시험이라면 구분해서 나올 수 있겠죠. 음, 거기선 구분해야 되는데 우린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씨쓰리와 씨포. 자, 보통은 우리가 이제 그 이탄당을 가지고 이제 만드는, 음, 그런, 어, 이제 포도당을 만드는 사이클을 가지고 있는데 씨쓰리 식물은 어떻게 돼요? 이산화탄소가 희박한 환경에서 수수과 식물이 광합성을, 자, 옥수수. 그래서 보통 작물의 몇 배 생산해요? 비료만 넉넉하다면 이 점 오 배에서 max 네 배까지. 현실적으로는 일 점 오 배에서 이 점 오 배 정도까지. 광합성 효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탄당 요 두 개 이렇게 씨쓰리 두 개를 곱해서 만드는 씨투. <laughs> 씨 쓰리 일반 식물과 씨 포 이제 그, 어, 얘를 이제 사탄당으로 말-, 만드는, 여기 이제 루비스코라는 효소가 아, 이산화탄소가 풍부한 환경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산화탄소와 산소를 잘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광호흡이 일어나요. 이산화탄소가 희박한 환경에서. 그거를 개선한 것이 씨포 식물입니다. 씨포 식물은 수수과 식물의 광합성 방식이고 보통 식물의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자, 캠 식물은 자, 건조지대에서 적응한 식물입니다. 호흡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주로 일어나며 미토콘드리아는 식물세포, 동물세포 공히 가지고 있습니다. 호흡을 할 때 광합성은 엽록소, 호흡은 미토콘드리아. 광도에 대한 적응, 양엽은 양엽보다 음엽은 색깔이 더 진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 눈으로 육안으로 양엽이 색이 짙어요. 음엽은 넓고 색이 옅어요. 근데 엽록소의 양은 음엽이 더 많고 그래서 색깔이 더 짙다고 교과서에 나와요. 우리 눈은 아니라고 하고 있지만 교과서에 그렇게 나오면 시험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예, 눈을 속이세요. <laughs> 눈을 속이세요. 어떡할 거야. 내 눈으로 본 거랑 다르게 교과서에 서술이 돼 있는데. 자, 양엽은, 어, 양엽보다 음엽이 색깔이 진한 거예요. 우리 눈으로는 분명히 양엽이 색깔이 더 짙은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요? 아, 그 엽록소의 밀도가 더 높다고 해요. 음엽이 무게당. 근데 그거 표현을 이렇게 하는 건 조금 아니지 싶은데, 아, 제가, 어, <laughs> 예, 어쨌든 저는 이제 시험을 위한 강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는 박사학위가 없어요. 그냥 기술사하고 뭐 석사학위까지만 있으니까, 자, 박사님이 쓰신 걸 믿어야 돼요. 박사님들 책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해하려고 하면 피곤해져요. 이 정도는 실생활에 아무 영향 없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과 이론의 괴리 여기서 나타난다고 <laughs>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즐겁게 공부하세요. 자, 내음성, 그늘에서 견디는 힘이에요. 요거 시험에 자주 나와요. 근데 극음수, 주목, 개비자 또는 비자, 사철, 전나무, 서나무, 자, 다 극상수종이에요. 양수, 은행나무, 소나무. 자, 참나무류를요, 참나무류를 지금 여기에다가 쫙 다 보면 없지요. 참나무류는 대체로 중용수로 분류를 해요. 중용수.
극양수의 버드나무, 자작나무, 포플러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자, 내음성 관계인자, 수령, 온도, 종자 크기, 토양 수분 시험에 나와요. 기사 시험에는 자주 안 나오는데 공무원 시험에 자주 나와요. 자, 임목과 온도, 생육 온도, 광합성에 필요한 최적 온도는 최적 호흡에 필요한 온도보다 낮다. 요거는 공무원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뭐 요건 기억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어, 구분하면 좋은 건데 나중에 보고서 쓰시거나 <laughs> 뭐 연구조사 뭐 이런 거 쓰실 때 그때, 어, 기억해 놨다가 꺼내서 쓰세요. 온량지수, 한랭지수, 월평균 기온에서 오 도씨를 뺀 값을 플러스인 것과 마이너스인 것을 각각 합쳐서 플러스인 것을 합친 것을 온량지수, 마이너스인 것을 합친 것을 한랭지수, 이제 이렇게 구분하는 거죠. 이것도 그냥 기억만 해두세요. 시험에는 안 나와요. 자, 옥신, 지베렐린, 사이토키닌, 어, 아브시산, 에틸렌 이렇게 딱 다섯 개입니다. 요 키워드 위주로 진하게 표시해놨으니까 요거 먼저 외우신 다음에 보시면 조금 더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호르몬의 정의 시험에 안 나와요. 자, 옥신의 특성 시험에 나와야 나옵니다. 이동 속도가 느리다. 극성이 있다. 에너지가 소모된다. 먼저 위에 거 외우시고 그 다음에 키워드 위주로 외우신 다음에 특성 외우시면 될 거예요. 제가 따로따로 서술해 놓은 거는 얘가 한꺼번에 세트로 확 입력을 하면 중요한 대목인데 한꺼번에 세트로 확 입력을 하면 머릿속에 거부작용이 일어나서 안 들어와요. 이제 방벽 친 것처럼. 그래서 두 개로 나눠서 이렇게 해놨으니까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합성 물질, 식물 호르몬 합성한 물질들이 이런 이름으로 있다. 그래. 사이토키닌, 제아틴, 키네틴 이런 거 쓰, 쓰시면 되고, 지베렐린은 G, A, G A, G A 이렇게 붙고요. 옥신류는 A, A, A N, N A 이런 것들이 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오 차시를 마치고 이제 육 차시에서 임목의 물질 대사 부분부터 다시 한번 다시 또 빠른 속도로, 지금 이 수업의 목표 아시죠? 빠른 속도로 한번 훑어가기. 그러니까 혼자서 보시면 책 전체 한 권을 처음 볼 때 한 시간 만에 다 보셔야 되는데, 아, 그렇게 보시면 너무 눈에 안 들어올 수도 있고, 어, 처음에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같이 해드리는 거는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꼭 보셔야 됩니다. 아, 이런 부분만 짚어드리니까 빠르게, 아, 그냥 천천히 따라, 따라, 따라오시면 되고요. 편안하게 보세요. 커피 한잔 하시면서 일 점 오 배속 돌리셔도 돼요. 이렇게 커피 한잔 하시면서 천천히 보시고요. 그리고 또 즐겁게 공부하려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나를 격려한다. 아, 나 끝까지 본 나 잘했어. 아, 저게 중요한 거였구나. 네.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책이 보이고요. 이 책을 보시고 나면 예, 대학 교재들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